짜마짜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짬타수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이색적인 소개 시간을 받았어요. 사실 제가 또 여러분들이랑 같이 뭔가 같이 보거나 이러는 걸 되게 되게 이전부터 하고 싶거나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제 또 저작권상 이런 걸 방송에서 좀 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오늘 이 프로모션 기회를 빌려가지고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뭔가 같이 보면서 소통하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생겼네요. 오늘은 바로 네이버 웹툰 현실 퀘스트 인기 웹툰이죠. 1020 10대 20대 남성분들한테 굉장히 인기 있다고 하는 현실 퀘스트 이 웹툰 여러분들이랑 같이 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보도록 합시다. 에코! 이게 내용이 어떤 거냐면은 이제 게임 판타지 플러스 뭐 학원 액션물이에요. 요즘에 이제 또 학원 액션물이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저도 솔직히 이제 <laughs> 조금 부끄러운 이야기긴 한데, 아니 뭐 근데 사실 영화나 애니메이션, 드라마 원래 그 현실보다 더 드라마틱한 건 없다고 이렇게 배웠거든요. 저는 결국에는 다 이 현실에서 다 따온 거야. 왜냐, 그만큼 이제 현실이 더 드라마틱하다는 거죠. 저도 이제 학교 다닐 때 이제 제 외모나 이런 거하고는 다르게 흔히 말하는 안 노는 친구들이었어요. 저는 왜 그래 하고 이제 책 읽고, 이제 맨날 선생님들이 보면은 아이고 우리 수아 이쁘다 하면 아니에요 하고 약간 이런 스타일. 그래가지고 이제 가끔씩 무서운 친구들 지나가거나 아니면은 저기 뭐 괴롭힘을 당하는 친구를 봤을 때 내가 막 이제 저는 RPG류를 게임을 그때 한참 하던 게 있으니까 이제 이때 딱 나의 이 마법으로 <laughs> 슉 괴롭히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라든지, 아니면은 학원 같은 거 다녔는데 어떤 이제 막 괜찮게 생긴 남자애가 막 팔 기부스 같은 거 막 하거나 그러면은 잠깐만 있어 볼래? 하고 이렇게 힐 해가지고 <laughs> 너 무슨 능력을 가진 거야? 약간 이런 거랄까요? 자, 이제 그런 이야기는 우리 좀 이 웹툰을 보면서 좀 더 우리 공감을 또 해보도록 합시다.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좀 미리 봐봤는데 보통 이런 학원물은 주인공이 이제 먼치킨이거든요. 근데 나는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게 먼치킨이 또 아니더라고요. 나는 먼치킨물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근데 먼치킨은 아니어서 되게 좋았었어요.
하도안 게임 아니야? 이름이 도안인가봐. 이런 게임 특, 일단 남자 주인공 되게 흔히 말하면 약간 좀 반해서 찐따 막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데 막상 보면은 잘생겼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어디 한번 <laughs> 봐볼까요? 와, 게임 피지컬 지리구연. 이게 전부 다 니들이 시킨 거잖아. 어? <laughs> 여기 봐봐. 이 자세히 보면 지금 여기 속눈썹도 길어요. 실제로 이 아래 속눈썹까지 기는 경우는 대단히 드문데 이 남자 주인공 봐봐. 속눈썹까지 길고. 딱 보니까 잘생겼을 거야. 나는 게임 셔틀이다. <laughs> 게임 셔틀이라고 하니까 또 제가 물론 저는 이렇게 괴롭힘 당하면서 게임 셔틀을 한 건 아닌데 한때 저도 우리 또 이 친오빠 킹빠의 이 부르심으로 하루에 3시간밖에 못 도는 던전 같은 거 있어요. 뭐 던전 돌아도고 레벨업 해놔. 뭐, 오빠 근데 연료가 필요해. 뭐가 필요하니? 나 치킨이 필요하니까 치킨 시켜줘 하면 치킨을 시켜줬거든. <laughs> 거의 농노급이었어요. <laughs> 근데 얘는 나보다 지금 취급이 좋지가 않네요, 여러분들. 와, 너 진짜 게임 잘한다. 여기 또 다른 일진이 왔나봐요. 어떤 새끼가 빠지? 일진이 아니라 이쁜 애였어. 주아린. 18살. 내가 학교 다닐 때 이런 포지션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난 아무래도 잘 안 되더라. 애들이랑 점수 내겠는데 지금 내가 꼴찌야. 혹스량 아주 그냥 이 여왕벌의 기질이 아주 다분한 년이군요, 이 년이. 딱 느낌이 와 지금. 근데 진짜 이 게임계에서 굴러먹은 지 지금 어느덧 20년이 넘었는데 진짜 이 멘트들이 하나같이 똑같이. 뭐가 좀 잘 안 되네. 아, 너무 어렵네. 아, 도와줘야 되는데 어떻게 내가 꼴찌야. 꼴찌면은 터치 한 번이라도 더 해가지고 꼴찌를 만회해볼 생각을 해야지. 점수 대기를 왜 해, 왜 꼴찌가. 내가 대신해줄까? 어머, 어떡해. <laughs> 중고등학교 때 김짬타수아. 저 애들 <laughs> 내가 아는 그 게임 이야기하고 있잖아. 나 그거 법서 있는데. 너 그 게임해? 응. 아니, 나 근데 그거 창고에 법서 있는데 뭐 필요해? <laughs> 이런 식으로. 아, 저 공감돼서 어떡하지 지금? 그 게임 꿀팁이 뭐냐면, 아 씨발 어떡해. <laughs> 아린스 여기서 얘랑 뭐해? 친구? 아니, 너 기다리고 있었거든. <laughs> 표정 봐.
아씨! 어떡해, 표정. 캐릭터가 사망했습니다. 응? 뭐야? 어머! 어! 어! 지금 내가 이야기하고 있었던 게임이잖아! <laughs> 잠깐만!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laughs> 어머, 어떡해, 이거! 이거 되게 비싼 건데! 이거 철호가 제일 아끼는 무기인데? 그 사이코패스 새끼가 알면, 친구야, 이거는 사이코패스 새끼가 아니라 같은 우리끼리여도, 어? 야, 미친 새끼야! 이걸 떨구면 어떡해, 개새끼야! 너 뒤진다, 니 고소할 거다, 이 씨발놈아! 이러면서 지금 너 뒤졌어, <laughs> 저기! 미안해, 철호야. 솥됐다. 내 거 줄게. 와, 얘도 지판검이 있어? 비싼 건데. 그런다고 네 죄가 없어지냐? 또 시작이다. 이럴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는데, 인생의 게임이란 건 이런 놈들에게 해당하는 말이 아닌가 싶다. 자기보다 약한 것들을 짓밟으며 희열을 느끼고 <laughs> 자신의 강함을 과시함으로써 <laughs> 학교 내의 서열을 올려간다. <laughs> 하지만 이런 나 집에 가서는 하, 씨발, 오늘 하루 게임 정말 족같았어. 일단 접속해서 오늘은 PK 한번 떠야겠다. <laughs> 염화왕의 모검 일주일간으로 가져와. <clears throat> 농담이지 철우야. 그런 전설 장비를 내가 어떻게 일주일 안에 구해. 너 아까 주아린이랑 노닥거리느라 내 폰 안 봤지? 꼴에 남자라고 얼굴까지 <laughs> 빨개져가지고 동기부여 좀 시켜줘야겠네. 봄방학 기간 일주일 안에 못 가져오면 내가 너 팬티까지 벗기고 손나 팰 거야. 게임 손나 싫다. 그치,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뭐라 그랬어? 아까 집에 가면은 게임 접속해가지고, 어? 내가 뭐라 그랬어? <laughs> 역시 이럴 줄 알았어. 변함이 없구만. 어? 봄방학이라 일진놈들 볼 일도 없고. 어머, 어떡해. <laughs> 나랑 정말 똑같잖아. <laughs> 캐시로 지른 패키지 효과도 곧 끝이 난다. 이제 더 이상은 방법이 없어 라고 생각한 순간 종말을 불러오는 자, 한 플레이어가 나타났다. 파티를 구한다 하였는가? 얘 딱 컨셉충 나왔다. 컨셉충. 맞아, 컨셉충 한 명 정도는 인게임에 있어야 돼. 또 그런 애들이 있어야 재미가 있긴 하거든요. 염화왕의 모검을 획득했습니다. 먹었다! 근데 뭐가 하나가 더 있는데 이거 보라색, 이거 황금색이 더 좋은 거 아닌가? 염화 신의 대검. 아이템이 더 좋은 게 업데이트가 됐나봐. 하, 이제 봄방학도 끝났으니 눈 좀 붙일. 푸석.
이게 흔히 말하는 변산체 발견 이런 거구만. 마지막까지 게임 셔틀 하다 죽는 건가? 등신 같다 진짜. 나는 게임하다 죽는 게 아니라 게임 같은 인생을 살고 싶었는데. 근데 저도 한 번씩 이런 중세 판타지 또 아까같이 이제 뭐 현실에서 게임 이런 것도 좋지만 중세 판타지 같은 거 좀 생각도 해보긴 했어요. 솔직히 재밌을 것 같긴 해. 일반 클래스 무력한 게임 셔틀로 전직합니다. 수락하시겠습니까? 수락되었습니다. 너는 답정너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 어? 다시 이 시공좌표에서 리스폰이 됐는데 현실로 돌아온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뿅! 봄방학 전날이야. 표정이 안 좋네? 어? 이거 봐. 폭스련이 아니었나? 현재까지 플레이한 모든 게임에서 획득한 경험치가 플레이어에게 연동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경험치 정산하면 엄청 많이 레벨업이 되겠죠? 너 왜 눈가를 그렇게 뜨냐? 그래, 때려봐. 어차피 꿈인데 뭐. 맞아도 안 아플 텐데. 손나 아픈데? 이거 꿈이 아닌가? 야, 여기 이렇게 때리면 죽겠다. 이 명치 때리면 어떡해. 이 나쁜 새끼야! <laughs> 너무 과몰입했어. <laughs> 나도 모르게 똑만. 수아! 넌 과거를 청산하고 이제 제대로 열심히 살고 있잖아. 과몰입할 필요 없어. <laughs> 잊어버려. <laughs> 다시 엄살 부리지 말고 일어나 이 자식아. 좋아하는 여자의 앞에서 맞는 기분은 상상 이상으로 끔찍하구나. 이런 걸 생각해보니 남녀공학이 그렇게 썩 좋진 않겠어요, 여러분들. <laughs> 그만하라고! 어머, 얘 폭스련 아니었나 본데. 여왕벌 아니었나 봐. 이게 감히? 어? 남자 새끼들이 이쁘다고 좀 띄워주니까 눈에 뵈는 게 없지? 으흐. 이 자식이 감히? 이거 안 나? 선생님 부를 거야? 구해줘야 돼. 움직여. 제발. 나 때문이야. <laughs> 아니야, 수아. 안 돼, 수아. 과거에 너의 이 생각들을 잊어버려. 명예로운 게임 셔틀로 전직합니다. 초월한 게임 셔틀로 전직합니다. 파쇄 안경. 두두두두두두두. 오, 이렇게 게임 스킬 이제 쓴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게 너의 공격? 에너지 볼.
<laughs> 내가 했던 게임들의 모든 스킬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먼치킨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먼치킨이 아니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이게 읽으면서 되게 좋았어요. 모든 힘을 봉인합니다. 띠링! 모든 스탯이 1이 됩니다. 피가 감소합니다. 액티브 스킬 사용 금지. 패시브 불가. MP 감소. 금빛 열쇠가 지급되었습니다. 아이템을 얻었나 보다. 퀘스트가 나타났잖아. 오늘 밤 장소가 어딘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가라는. 어? 넌 나와 같은 동지? 안 그래도 너한테 할 말 있는데 여기서 만나네? 으악! <laughs> 진짜 한 대 쳐주고 싶네 진짜. 잼민아! 나 봤거든. 보다니? 네가 민초를 박살내는 거. 그러고 보니 저기 보였었던 것 같은데. 힘숨찐 뭐 그런 컨셉? 킥킥.
재밌다. 너 오늘 밤에 여고 애들이랑 한잔할 건데 같이 가실?
뭐 이게 갑자기 무슨 소리야? 근데 방금 오늘 밤이라고 했나? 나 지금 퀘스트에 적혀있는 시간대인데 혹시 초대라는 게 이걸 말하는 건가? 그런데 얘 민초르랑 같은 일진물이잖아. 나한테 말하는 거니 잼민아?
여기에 너 말고 누가 있냐?
뜬금없이 왜 나한테 이런 제안을 하는 거지? 뭐 어쨌든 간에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보상이 따르기 마련이고 그 보상이 캐릭터를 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건 불변의 진리. 이건 기회일지도 몰라. 그래, 찐따를 탈출할 수 있는 기회. 안 돼, 그래도 이건 아니야. <laughs> 어떡해. <laughs> 무섭긴 해. <laughs> 뭐야, 퀘스트를 거부했다. 페널티가 부과된다. 아니 퀘스트 거부할 수도 있지, 페널티라니. 격통. 파지지직. <laughs> 이게 뭐야. <laughs> 하필이면 또 물소를 그려놨네. <laughs> 민초로 잔인한 새끼. 거길 때린 건가? 아, 거기에 통증이 오는 게 그 퀘스트 그건가 보다.
내 친구 형이 여기서 일하거든. 이 동네 노는 애들은 여기서 자주 마셔. 슬슬 내 지갑이 도착할 때가 됐는데.
뭐? 설마 친구야! <laughs> 그래, 이렇게 잠깐만. 그래, 반가워. <laughs>
지안이 너도 한잔 해야지.
콜콜콜콜.
아, 고멘 고멘 실수 달까라. 왜 하필 회색 바지 입었어? 지린 것 같잖아.
실수는 무슨 미친. 누가 봐도 미리 일부러 흘린 거잖아. 괜히 회색 바지를 입었나봐. 미안. 미친, 어머 어떡해. 춤 노래하는 동안 얘 춤추는, 어머 미쳤다. 어떡해. 나 지금 너무 싫어. 어떡해. <laughs> 어머 나 진짜 너무 싫다. 아, 아니야 아니야 수아야. 과몰입할 필요 없어.
아, 왔어. 하도 안 오길래 집에 간 줄. <clears throat> 여자애들 화장 고친다
말고 얘 바지 어딨냐고. 두둥.
아, 난 또 뭐라고. 아까 술 쏟은 게 미안해서 빨아주고 있었지.
미친. 내놔. 진짜 힘숨찌는 척하는 거다. 내 쪽에서 먼저 강하게 나가면 저 새끼도 어쩔 수 없을 끼. 아, 오는 길에 미세한 트러블이 생겨서 처리하고 오느라 늦었다. 뭐냐 이 새끼는. <laughs> 이거 뭐야?
아, 왔어. 내 친구야. 인사해. 아까 말했지?
아, 여기서 일하는 형의 동생이래. <laughs> 이게 고등학생이라고? <laughs> 조직생활 10년차 비주얼인데. 불의를 심판하는 자. 잼민이의 정수리로 마이크, 정수리를 마이크로 내려 찍으시오. <laughs> 아, 그때처럼 스킬만 쓸 수 있더라면. 이거 니 거 맞지? 그거 퀘스트 보상이 아니라 내 열쇠가 왜 너한테 있어? 낮에 복도에서 너랑 부딪혔을 때 주웠어. 아, 그때구나. 아, 고마워. 있잖아. 주제 넘는 말로 들리겠지만 신재민이랑은 어울리지 않는 게 좋아. 뭐야 갑자기? 그럼 나더러 계속 찐따로 살라 이거야? 코끼리는 죽음을 직감했을 때 스스로 무리를 떠나 아무도 없는 곳에서 죽음을 맞이한다는 이야기가 있다. 마치 지금의 하도안처럼. <laughs>
아, 씨발. 급식이 상했나? 배 존나 아프네.
쿵! 굳이? 너랑 손 안 잡아 이맘놈아! 역시 이 솥밥답게 맞고 그냥 바로 쓰러지죠. 얘가 진짜 괜찮은 놈이었으면은 여기서 피하거나 아니면 맞고. 아씨. 아, 꼬맨데를 또 때리면 어떻게 도하나 이래야 되는데 말이야. 얘 딱 보니까 솥밥이네 얘. 아무리 생각해봐도 너희 같은 쓰레기 일진으로 살 바엔 계속 찐따로 사는 게 나아.
난 사실 이런 생각은 못 해봤는데. <laughs> 난 그냥 아, 검정고시 보고 싶다 이 생각만 엄청 많이 했는데. <laughs> 플레이어의 도발로 6만 춘이 분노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야, 이제 전투신인가 보다. 전투신, 전투신. 야, 손이 얼마나 크냐. 아니, 손이 얼굴 하나를 다 잡네. 스케일창 열쇠구멍 띠링 꼽고 돌리면, 오, 야, 이제 스킬 봉인 됐나보다. 봉인 해제 됐나보다. 이 게임 시스템은 대체 왜 나에게 힘을 주었고 대체 왜 나를 위험한 싸움으로 몰아넣는지를. 오, 작화 되게 간지나는데 여러분들? 찌직찌직. 이번에는 설마 번개킥 뭐 이런 건가? 다리에서 번개 나오는 거 보면 일단 저희 격겜러로서 봤을 때 보통 대단히 빠른 속도로 적을 현란하게 때리거나 아니면은 감전을 일으키는 한도 3단계 <laughs> 약간 이런 건데, 자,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술이라면 만화가 부족합니다. 이 무슨 개같은, 봐봐, 이 웹툰이 이래서 먼치킨물이 아니야. 나는 이 부분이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러네. 연결 퀘스트가 하나 더 있었네. 구릿빛 열쇠. 열쇠 구멍 여기다 꽂는 건가 보다. MP에 꽂겠다 이제. 능력치를 선택하세요. MP. 그래, 요즘에는 다 만화라고 하지. 나 때는 MP라 그랬어 얘들아. 한계산! 쿵. 오, 작화 너무 좋은데요 이거? 여기 완전 힘 빡 주셨다. 지지지지직 구궁. 몬스터 6만 춘을 쓰러뜨렸습니다. 돌발 퀘스트 완료. 나 손나 멋있어. 씩. <laughs> 왜 동생이 이 바닥에 자빠져 있는 거야? 뭐야, 얘는 키가 왜 이렇게 커? 너요? 이 호루 새끼야. 6만억. 솥됐네. 크. 과연 이렇게 스킬까지 뚫었지만 다시 한번 위기에 봉착한 우리의 남자 주인공 하도한쿤, 과연 이번에는 어떻게 또 위기를 벗어나게 될지. 네이버 웹툰 현실 퀘스트로 바로 접속 가능하니까요. 꼭꼭 봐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실 퀘스트 여기 보이시죠? 딱 누르시고 딱 궁금할 때쯤. 이야, 근데 프로모션 때문이 아니라 작화랑 스토리가 꽤 좋네.
그러니까요, 제 말이. 거기에다가 이 격투 씬도 아주 마음에 들고, 왜냐면은 우리가 또 이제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스킬 찍는 거라든지 이 스킬을 찍고 긴급한 상황에서 이 스킬을 연출하는 이 씬들, 전투 씬들도 아주 지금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꼭 보셔야 됩니다. 물론 팔콘 드롭이라고 나오긴 했지만 솔직히 우리 김사부 선생님밖엔 떠오르지 않았거든요. 안개선! 예! 정말 가슴이 끌어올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 모두 우리 네이버 웹툰 현실 퀘스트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꼭꼭 들어가셔서 한번 웹툰 봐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모두 모두 짬바!
Yeah,
발차기!
yeah, yeah, yeah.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